할렐루야! 나는 매일 새롭고 신선한 기름으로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주님을 기뻐하는 것이 나의 힘입니다. 내 배에서는 생수의 강물이 흘러 넘치고 있습니다. 나는 오늘도 눈을 들어 하나님의 추수의 현장을 바라봅니다. 나의 눈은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볼 것이며 그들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들을 것입니다. 나에게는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하며 하늘을 향한 열린 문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나는 전진하고 승리합니다. 할렐루야! 2025년 3월 30일 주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방언으로 말하고 인도를 받으십시오. 방언으로 말하고 인도를 받으십시오. 고린도전서 14장 2절 말씀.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라. 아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어떤 일에 대해서도 어둠 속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이 성경이 말하는 대로 행한다면 무엇이든 알 수 있습니다. 확대 번역본은 오늘의 본문 구절을 다음과 같이 번역합니다. 알지 못하는 언어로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말하는 것이니 이는 아무도 그의 뜻을 이해하거나 파악하지 못하기 때문이라. 그는 성령 안에서 이해하기에 명백하지 않은 비밀스러운 진리와 숨겨진 것들을 말하느니라. 아멘. 당신이 어떤 상황에서 정확한 방향이나 다음 단계를 확신할 수 없다면 방언으로 말하십시오. 오래 지나지 않아 당신은 영으로부터 답을 받을 것입니다. 당신은 필요한 인도를 받을 것이고 그 상황에 대한 신비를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어떤 상황, 주제, 개념 또는 원리에 대해 알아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시간을 보내십시오. 그렇게 할 때 당신의 영에 계시가 있을 것입니다. 주 예수님은 요한복음 8장 12절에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신은 자신의 재정, 건강, 커리어, 사업, 사역 또는 삶의 어떤 분야에서든 어둠 속에서 걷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빛은 당신의 영 안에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이나 다른 어떤 것에 대해 걱정이 있다면 먼저 성령님과 상의하십시오. 열렬하고 열정적으로 방언하고 기도하십시오. 그분의 빛과 지혜가 당신 안에서 빠르게 나타나 당신이 해야 할 일을 정확하게 알려주는 것을 보면 당신은 놀라게 될 것입니다.
성령님은 당신이 이해하고 삶을 충만하게 살고 누리도록 당신 안에 계십니다. 당신이 성령님과 교제하고 성령의 방언을 말할 때 성령님은 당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에 일치하는 구체적인 단계들을 밟도록 당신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가 방언에 대해 부정적인 인식을 갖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말하면서도 그것이 무슨 뜻인지 모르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래서 방언인 것입니다. 성경은 방언이 알지 못하는 언어라고 분명히 밝힙니다. 방언은 내 영의 언어이며 사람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하나님이시라면 방언 기도야말로 가장 완벽한 기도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우리가 나의 진정한 정체성을 영으로 인식한다면 방언 기도는 나에게 가장 유익한 기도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실제에서 말하듯 결국 방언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필요한 인도를 받게 될 것이고 신비를 이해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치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 방언으로 기도하십시오. 주님의 빛과 지혜가 임하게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삶에 대한 하나님의 인도에 감사드립니다. 나를 어둠 속에 두지 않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방언 기도를 통해 비밀스러운 진리와 숨겨진 것들을 말합니다. 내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내 영은 빛을 보고 응답을 받을 것입니다. 나는 모든 일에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모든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게 됩니다. 오늘도 나는 방언으로 기도하여 성령님과 깊이 교제하며 하나님의 빛으로 인도받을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한 번 더 따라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내 삶에 대한 하나님의 인도에 감사드립니다. 나를 어둠 속에 두지 않으심을 감사합니다. 나는 방언 기도를 통해 비밀스러운 진리와 숨겨진 것들을 말합니다. 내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내 영은 빛을 보고 응답을 받을 것입니다.
나는 모든 일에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모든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게 됩니다. 오늘도 나는 방언으로 기도하여 성령님과 깊이 교제하며 하나님의 빛으로 인도받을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빛으로 인도받는 승리하는 주일 되십시오. 할렐루야. 나는 시온의 백성이며 천국의 시민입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이 세상에 살지만 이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닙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에 속한 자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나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으며 나는 시온의 백성입니다. 나는 이 땅에서 하늘나라에 속한 자로 예수님의 빛을 전달하며 살아갑니다. 나는 하나님의 택한 족속이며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나는 거룩한 나라며 온전히 주님의 소유입니다. 나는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습니다. 언제나 위의 것을 바라보며 위의 것을 추구하고 영광의 소망이신 그리스도만을 따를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시 살리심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나는 시온의 백성이므로 언제나 시온의 언어로 말합니다. 모든 부정적인 말이나 원망과 불평, 저주나 분노의 말, 온갖 거짓말을 내 입에서 버렸습니다. 그것들은 더 이상 내 입에 있을 수 없습니다. 나는 사랑의 말, 위로와 격려와 축복의 말만 할 것입니다. 생명의 말, 소망과 믿음의 말만 할 것입니다. 나는 언제나 천국의 시민으로서 합당한 말만 하겠습니다. 시온의 백성인 내 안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흐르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본성이 충만합니다. 그러므로 나는 언제나 건강합니다. 나는 결코 병들 수 없습니다. 나는 결코 병들었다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부요하고 번성하며 형통합니다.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하늘의 유업을 이 땅에서 누립니다. 나는 모든 궁핍과 결핍을 거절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 시온을 사는 나의 유일한 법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생각하고 말씀대로 말하고 말씀대로 행할 것입니다. 말씀이 말하는 내가 진짜 나이므로 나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말씀으로 나의 생각을 바꾸어가고 말씀으로 나의 입의 말을 바꿀 것입니다. 말씀을 선언하고 선포함으로 환경과 상황을 변화시키며 믿음으로 나의 세상을 만들어갑니다. 주님, 믿음이 나의 삶의 방식입니다. 나는 삶의 모든 것을 믿음과 결부시키며 믿음으로 말씀의 유익을 온 삶에서 누릴 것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말하고 선포할 때 세상은 나의 믿음의 말에 굴복해야 합니다. 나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을 이기며 승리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천국의 시민이며 시온의 백성입니다. 이 땅은 주님이 나를 보내신 나의 출장지입니다. 나는 오늘도 이 땅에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부르심을 알고 성령 안에서 최고의 부르심까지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나에게 맡긴 모든 일에 충성할 것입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